안녕하세요. iCUBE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작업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용 근로자에게 근로소득을 지급하는 자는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일용근로소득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단, 해당 귀속연도의 일용근로소득을 일괄 지급 등의 이유로 12월 말일까지 미지급하는 경우 해당 금액은 12월 지급분에 포함하여 다음 해 1월 말일까지 제출하고 다음 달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신고 시에는 제외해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iCUBE에서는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2015년 이후에서 지급월별 신고 대상 일용직급여 데이터를 집계하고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일용직급여 작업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데이터 집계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조회 조건을 신고 기준에 맞게 설정하면 신고 대상 일용직급여 데이터를 집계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은 신고할 사업장을 F2키 또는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선택하면 됩니다. 사업장 코드 도움 시 인사급여 환경 설정, 기준 설정 탭의 원천세 신고 유형 기준값에 따라 사업장이 조회되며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와 동일한 기준으로 사업장을 선택하면 됩니다. 귀속연도는 신고 대상 귀속연도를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지급월은 신고 대상 지급월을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여 선택하면 됩니다. 제출일자는 지급월의 다음 달 1일부터 말일 사이의 일자를 입력하면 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일용직 급여 입력, 일용직급여 일괄 입력에 입력된 일용직급여 데이터가 집계됩니다. 사업장 정보, 월별 집계에서 신고 대상 사원의 일용직급여 데이터 합계를 확인할 수 있으며 사원별 상세 내역에서 사원별 일용직급여 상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2023년 7월 1일부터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신고 시 최종 근무일을 수록하도록 전자신고 제출 요령이 변경되었습니다. 데이터 조회 후 사원별 상세 내역에서 최종 근무일을 확인할 수 있으며, iCUBE에서는 일용직 급여 지급 일자 등록에서 등록한 지급일의 출결 기간을 기준으로 일용직 급여 입력에 입력된 사원별 최종 근무일자, 일용직급여 일괄 입력에 입력된 사원별 최종 근무일이 자동 반영됩니다. 만약 일용직급여 데이터가 수정되었다면 다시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재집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 제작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자신고 파일은 우측 상단 파일 제작 버튼을 이용하여 제작할 수 있습니다. 파일 제작을 진행하기 전 일부 사원의 데이터를 제외하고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 수기신고 버튼을 클릭하여 전자신고 파일에서 제외할 사원을 선택하면 됩니다. 또한 세무대리인이 신고 파일을 제작하는 경우 우측 상단 세무대리인 버튼을 클릭하여 세무대리인 제출 여부를 1번 여로 변경 후 세무대리인 정보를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수기신고 대상자와 세무대리인 정보를 확인했다면 사업장 정보에서 신고할 사업장을 체크하고 파일 제작 버튼을 클릭하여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합니다. 파일 제작 시 신고서 필수 항목에 대한 오류 검증이 진행됩니다. 오류가 발생한다면 오류 검증 안내창에서 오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닫기 버튼을 클릭하고 오류가 발생한 사원의 데이터를 수정하거나 수기 입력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오류가 발생한 모든 사원의 데이터를 신고 데이터에서 제외 후 다시 파일 제작을 진행하면 됩니다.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 후 파일 제작 창에서 전자신고 파일에 수록될 정보를 입력하고 파일이 저장될 경로를 지정하면 해당 경로에 파일이 저장됩니다. 전자신고 파일 제작 이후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로 이동하여 전자신고를 진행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